안녕하세요, KyoJae TUBE입니다. 쿄재튜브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어느덧 벌써 2년이라는 시간이 가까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참 감사한 분들도 만나고 힘이 되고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댓글을 남겨주시는 마음 따뜻한 분들과 인연이 닿기도 했죠. 쿄재튜브는 여러분들 덕분에 만족하고 행복한 나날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일부 어쩌다 알고리즘을 타고 들어오게 된 메뚜기 떼와 같은 악플러들을 마주하기도 했습니다. 연예인과 스포츠 스타를 못난 손가락과 혀로 괴롭히던 그놈들, 이젠 뉴스 포털에 연예, 스포츠 기사 댓글이 막혀 오갈 곳 없는 못 베어 처먹은 놈들이 유튜브로 많이들 옮겨온 것 같더라고요. 특히 예전에 제가 세차용품을 내돈내산 리뷰하면서 친환경 세제를 사용한 적이 있는데요. 심지어 제가 외국에 살고 있고 저희 동네는 정수시설을 모두 보유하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세차는 세차장 가서 해라, 너 구청 민원실에 지금 민원 넣었다. 너처럼 환경 파괴하는 놈 때문에 지구가 멸망을 하고 있다. 경찰에 신고하면 너 징역 간다 등등. 와, 진짜 별의별 미친 소리를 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 사람들은 컨텐츠는 전혀 보지 않고 무자비한 악플을 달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는 지역 구청이랑 경찰에 홈센터에서 파는 세제로 제가 세차를 좀 했는데 이거 계속 써도 괜찮냐고 물어보기까지 했습니다. 물론 구청 직원과 담당 경찰은 이런 의문으로 전화를 하는 것조차 황당해하며 기름과 오일을 배출하지 않는 이상 홈센터에서 판매하는 인증된 세차용품은 전혀 문제없이 사용해도 위법이 아니라고 설명을 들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도 애초에 사용해서는 안 되는 제품이라면 가정용으로 판매를 하지도 못하겠죠. 자기들이 살아 숨쉬며 내뿜는 부정적인 이산화탄소가 더욱이 세상을 더럽히고 있다는 그러한 사실을 알고 있기는 한 걸까요? 아무튼 그때 당시에는 초보 유튜버라 악플에 막 손이 부들부들 떨리고 의견을 전하는 것을 왜 꼭 이렇게 빈정거리고 기분 나쁘게 배설을 하는 건가 하며 하루 종일 기분이 상하기도 했었어요. 하지만 유튜버 2년차가 된 지금 저는 얼마나 변해 있었을까요? 네, 지금도 물론 신경이 쓰입니다. 신경이 쓰이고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하며 댓글을 남겨주시면 충분히 받아들여질 만한 의견을 왜 꼭 이렇게 싸우자고 댓글을 다는 건가 싶어요. 자기가 생각하는 좁은 세상이 왜 이 세상의 전부라고 생각을 하는지, 자신과 다른 남은 무조건 적대시하고 빈정대는 비아냥으로 남의 행복한 저녁과 아침을 망쳐놓는 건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차피 내 돈 주고 산 고압 세척기는 계속 써야겠고 그놈들 말대로 세제를 쓰지 않고 물로만 세차를 하면 과연 그놈들이 제 채널에 멤버십 가입을 해주고 환호를 해줄지 확인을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도 악플을 위한 악플을 달고 싶으신 분들은 월 2990엔에 KyoJae TUBE 멤버십 디렉터 회원으로 가입을 해주신다면 여러분이 어떤 욕을 하시며 제 채널에 감나라 배나라 훈장질을 하고 역정을 내도 자본주의의 웃음으로 컨텐츠를 제작하겠습니다. 그렇지 않고 쿄재튜브에 이래라 저래라 악플을 달고 십선비처럼 비아냥거리면 저도 받은 만큼 돌려줄 뿐이니까 꼭 멤버십 회원가입을 해주세요. 아무튼 현재 바쁘고 정신없는 일정을 보내고 있던 저는 먼지가 쌓이고 점점 지저분해지는 차와 오토바이를 보며 너무나 속이 상하고 있었어요. 주유소에 오갈 때 자동 세차를 돌리면 어떠냐는 의견이 있을 수도 있지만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자동 세차를 돌리는 것은 마치 바늘로 자기의 차량을 긁어내며 이물질을 긁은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시간이 조금 걸려도 제가 직접 세차하는 것을 즐기고 있었어요. 물론 안 그런 분들이 더 많으시겠지만 손세차를 맡겼을 때 대시보드에 넣어놨던 초콜릿을 허락도 없이 먹혀버린 기억이 있기 때문에 그 기억이 PTSD로 남아버리기도 했어요. 그래서 마침 주말에 잠시 틈이 생겨 세차를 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세제는 비눗물조차도 쓰지 않고 정말 고압 세척기 하나만을 사용하긴 했지만 눈앞이 깜깜했습니다. 폼건을 뿌려 몇 초만 카운트하면 알아서 찌든 때가 다 벗겨지고 굳이 힘들게 스폰지질을 구석구석 해줄 필요도 없는데 물로만 이 지저분한 차와 오토바이를 깨끗하게 세차를 해야 한다니 무모하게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비아냥대던 놈들의 기분 나쁜 댓글이 떠올라 도저히 세제에는 손을 댈 수가 없었습니다. 애초에 세제를 쓰지 않는다면 윤기가 나고 광택이 나는 퀄리티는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조금 편하게 마음을 먹은 기분도 있었어요. 그렇게 저는 캐처에 전원을 넣고 수도꼭지를 돌렸습니다. 독일에서 만들어진 이 고압 세척기는 정말 시원하고 강력한 물줄기를 선사합니다. 차에 얼룩진 기름때나 벗겨내기 힘든 구석구석에 찌든 때도 물을 쏴주는 것만으로도 쉽게 떨어졌어요. 그리고 헝겊이나 타올로 신경 쓰이는 부분들을 닦아내면 세제를 전혀 쓰지 않고도 충분히 깨끗한 외관을 만들 수 있었어요. 그러나 역시 세제를 써서 세차를 한다면 더욱 반들반들하고 윤기나는 상태를 만들 수 있었을 텐데 조금 아쉬운 생각도 들었어요. 시간도 조금 더 소요되었고 피로도도 조금 더 쌓이기는 했지만 그래도 더러운 상태로 계속해서 차를 끌고 다니는 것보다는 훨씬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었어요. 물론 키보드 환경운동가들의 비난을 피할 수도 있었으니 유튜버 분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세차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그리고 쿄재튜브는 잘못된 저의 행동이나 잘못에 대해서 지적을 받거나 개선점을 말씀해 주신 데는 조금도 거부감이 없습니다. 다만 인터넷 댓글은 자신의 인격이라는 말이 있듯이 받아들이기에도 거부감 없는 매너 있고 서로 존중하는 댓글을 시청자 여러분들께도 부탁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쿄재튜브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김없이 비가 온다.
You'll see more with your eyes closed. I got it! Get him, Pink! Zippy! Adorbit! Delightify!
Fix pick, let's swipe pick, hugify. Come on, you, let's dance. Tremendo! Up we go! Enormous! Custom picks. Transmogulate! Suddenly incoming! Up we go! <laughs> Purple! Let's go around again. Whoa, whoa, whoa!